그래서 나는 우리 기도하는 사람들이 기도 A와 기도 B에 먼저 좀 일어나가 일어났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 나는 기도 응답에 대해서 묻는 사람들에게 이 이야기를 해주고 싶어. 기도 응답에 대하여 알기보다는 먼저 기도가 무엇인지 알 필요가 있다고. 그래서 기도는 크게 보면은 기도 A, 기도 B로 이렇게 나눌 수가 있는데, 기도 A는 뭐지? 그냥 하나님께 기도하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마무리하는 것, 우리가 흔히 소위 기도라고 하는 생각하는 이것이 기도 A야. 그럼 기도 B는 뭐야? 기도 B는 우리가 하는 말이지. 민수기를 보면은 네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그대로 행하리라 주님께서 그렇게 또 말씀하셨고, 또 잠언 보면은 말의 열매를 짓는 나 여호와라 그렇게 또 말씀하시거든. 또 말라기서 같은 데 보면은 하나님께서 피차에 하는 말들을 듣고 기념책에 기록하였더라. 그러니까 생명책이 있고 기념책이 있는데, 생명책에는 그리스도의 보혈로 구원을 받은 사람들의 이름을 적는 곳이고, 기념책은 우리가 하는 말들을 기록하는 곳이라고 성경이 기록하고 있거든. 그렇게 나눠보면은 우리가 하는 말대로 된다. 우리가 하는 말의 열매를 짓는 분이 하나님이시다. 우리의 말하는 것을 듣고 기념책에 기록해서 그 말들을 이루어 주시겠다는 것은 기도지. 구하라 그리하면은 구하여질 것이다 하는 기도 A도 기도지만, 우리가 하는 모든 대화, 말들도 하나님 앞에 올려가는 기도거든. 근데 문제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기도 A는 잘해. 그치? 기도 A를 하면서 나 저주받고 싶습니다. 저 인간 죽이고 싶습니다. 이런 기도는 안 하잖아. 하나님 착하고 싶고 잘 되고 싶고 용서하고 싶고 믿음 좋고 싶고 또 이런 이런 일들이 이루어지기를 원해요. 나 복 받고 싶어요. 그러잖아. 기도 A는. 근데 기도 B를 하는 거 보면은 아이고 뭐 하다가 안 되면 망하면 되지. 이놈의 직장 때려치워버리지.
뭐 저 막 그 저주하고 미워하고 아이들에게도 축복하는 것이 아니라 너 그래가지고 뭐 밥이나 먹고 살겠나 이런 식으로 말을 한단 말이야. 기도 A는 하나님 도와주세요, 복 받고 싶어요 하는데 기도 B는 나 저주하고 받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기도 A를 듣고 그렇게 해주려고 하시다가도 기도 B를 듣고 이걸 해줘야 되냐 말아야 되냐. 그래서 나는 우리 기도하는 사람들이 기도 A와 기도 B에 먼저 좀 일어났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 그게 기도를 응답받고 안 받고를 떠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그 기도 내용처럼 내가 하는 말 자체가 하나님이 듣고 계신다는 것을 인식하면서 일단 기도 A와 기도 B가 일체가 되어서 그 하나를 이루는 것을 먼저 하라고 권유하고 싶어. 그렇게 기도를 우리가 하는 것처럼 내 말을 하나님께 듣고 계시고 내 말을 열매를 맺게 짓는 분이라는 것을 우리가 믿는다 한다면 이것을 기도라고, 기도 B를 기도라고 생각하고 말을 한다면은 사실은 뭐 어마어마한 일들이 일어난다고 봐야지. 우리 삶에 기적과 같은 일들이 수없이 일어나겠지. 기도 A와 기도 B가 맞다면. 우리가 말이 기도가 아니라면 쉬지 말고 기도하라는 말을 이룰 수가 없지. 그렇잖아. 어떻게 쉬지 말고 기도해? 말이 기도기 때문에 쉬지 말고 기도할 수 있는 거지. 근데 우리는 그 기도를 복받는 기도를 하는 것이 아니라 거룩해지는 기도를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오히려 비극적으로 만드는 비극의 주인공이 되는 기도를 기도 A보다 기도 B로 훨씬 더 많이 하니까 하나님은 저 대략 난감하지.